안녕하십니까, 로이입니다. 소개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자, 일본 금리 인상에 대한 공포와 그리고 미국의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악재가 겹치면서요, 비트코인을 포함한 알트코인들이 이러한 영향을 받으면서 시장 전체가 하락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자, XRP 현재 가격 얼마입니까? 이천칠백구십칠 원입니다. 자, 고가는요 이천팔백사십 원, 저가는 이천칠백육십 원입니다. 자, 삼천 원대를 지금 이미 이탈을 했고요. 이천칠백오십 원대를 한 번 더 위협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봉 차트 잠깐 보시면요, 사월과 유월, 지난 사월과 유월은 캔들 보시면요, 지금 현재와 닮아 있는 모습 보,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사월에는요, 어, 미국 무역 전쟁, 미중 무역 전쟁, 그리고 글로벌 증시 급락 등 불확실성이 크게 확대간 시, 확대가 된 시기였고요. 사월 달에는요, 한때 얼마까지 빠졌습니까? 이천사백이십육 원까지 가격이 하락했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유월 달에는 어떻습니까? 에이아이 패권 경쟁, 그리고 공급망 대란, 그리고 주요 국가들의 경제 불확실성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대외적인 이벤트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어땠습니까? 사월과 유월에는요, 하락을 했지만 재차 삼천 원대까지 끌어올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시점도 똑같죠. 왜냐면요, 일본 금리 인상에 대한, 어, 불확, 어, 이벤트, 그리고 미국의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현재 시장을 누르면서 어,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지금 선반영을 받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는, 어, 투자자들의 심리가 무너지고 얼어붙었기 때문에 불확실성을 확인하고 투자를 접근하려는 들, 어, 분들이 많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전체가 관망을 하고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천칠백오십 원대를 지지를 받느냐, 아니면 다시 횡보를 하느냐, 아니면 재차 반등력을 보여주면서 삼천 원대를 회복하느냐, 아주 중요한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오늘 새벽을 시작으로요, 이번 주 경제지표 발표에 따라서 방향성을 어느 정도 잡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경제지표는 오늘 뭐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자, 비농업 고용지수, 그리고 실업률, 그리고요 십팔 일 날에는 뭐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리고 십구 일에는 일본의 금리 결정까지 수많은 경제지표 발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이 에프오엠씨 기자회견에서요, 파월 의장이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물가 부분과 고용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물가와 고용 지표가, 어, 긍정적으로 나와준다라고 한다면요, 어, 우리는 내년 금리, 어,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 시장 전체가 어, 상승력을 가져올 가능성도 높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전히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변동성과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자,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그리고 이런 시장 속에서도요, 우리가 리플을 투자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면요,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또한 개별 종목별 단기, 중장기 투자 분석, 그리고 리스크 관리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리스크 관리는요, 세부적으로 분산 투자, 그리고 손절 라인 설정, 비중 관리, 기준점 설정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십니다. 보조 지표에 대한 자료, 그리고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학습할 수 있는 전자책 또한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이 모든 부분 받아보시고 투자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으니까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꼭 해주셔야 될 것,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뉴스 한번 보세요. 고래들은 어, 이러한 시장 속에서도요, 어떠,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락장 속에서 조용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바닥 신호인가 라고도 하죠. 자, 앞서 설명드렸듯이 일본 금리 인상, 그리고 미국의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고래들은 현재에도 꾸준히 매집을 통해서 그들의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고래들은 지금 단가도 매력적인 단가라는 걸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엑스알피, 어, 엑스알피 이티에프는요, 비교적 안정적인 현물 기반 상품으로 변동성을 낮추고요. 그리고 포트폴리오 다각화에 활용될 수 있고요. 그리고 미래적으로 중장기 측면에서 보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보다 더 비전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은 지금 단가에도 엑스알피 리플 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뉴스 보시면요. 엑스알피 이티에프는요, 한 달간 순유출 없이 순유입만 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요, 이더리움 펀드는요, 얼마입니까? 사십육억 달러가 유출이 됐다라고 합니다. 자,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자, 이것은 겨우 현물 이티에프 다섯 개 뿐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블랙록도 아직 안 들어왔고요. 그리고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추가로 이티에프 아직 노출도 어, 되지 않았지만 이제 곧 도입이 될 겁니다. 자, 한 분석가는 예상을 했다라고 합니다. 주간 순유입이 이억 달러 수준을 유지를 한다라면요, 이십육 년도까지 누적 유입액은 백억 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기사 내용 조금 더 보시면요. 이러한 유입과 가격 간의 괴리는요, 이티에프 시장의 작동 구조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자, 이티에프 발행 및 상환 및 복잡한 차익 거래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요, 가격에 반영되기까지 지연이 발생합니다 라고 합니다. 자, 시장 조성자가 헤지 포지션을 유지하면서요, 유입의 즉각적인 효과 일부가 약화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는 또한 어, 지금 뭐 대외적인 이벤트들이 지금 시장을 누르고 있지만요, 또한 우리는 가격의 하락을 원인으로 이 이티에프 출시에 대한 영향도 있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왜냐면요, 이 이티에프가 뭐냐면요, 이티에프는 어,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티에프는 펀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자금만으로는요, 운영이 될 수가 없고요. 무조건 고래라고 하는 세력, 즉 기업과 기관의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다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최초에 투자를 했던 곳이 어디입니까? 리플 현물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이티에프 상품이 출시가 되고 나서는요, 이 이티에프 쪽으로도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최초에는요, 이 리플에 있던 자금이 어디 쪽으로요? 이티에프 쪽으로 들어가면서 자금이 분산이 됩니다. 자, 그럼 초반에는요, 이 리플 가격이 떨어집니다. 자, 그런데 이 이티에프 쪽에는요, 기초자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초자산 누굽니까? 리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이티에프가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기초자산인 리플이 올라야만 이 펀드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쉽게 예를 들어서요, 본사와 대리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대리점의 가치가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이 본사의 가치가 올라가야 대리점의 가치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앞서 엑스알피 이티에프 자금이 유입만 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티에프 자금 얼마만큼 유입됐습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요, 카나리 캐피털, 이십일 셰어즈, 그레스케일, 비트와이즈, 프랭클린 템플턴 다섯 개의 운영사에서요, 얼마입니까? 십일억 팔천만 달러가 유입이 됐습니다. 자, 하루 동안에는요, 이천만 달러가 유입이 됐습니다. 자, 이티에프는요, 어, 출시 후에 단 한 번도 순유출 없이 순유입만 되고 있는 모습 또한 여기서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어, 이처럼 시장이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요, 이티에프 쪽으로는요, 자금이 계속적으로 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크다라는 증거입니다.
자, 현재는 가격 어떻습니까? 이천칠백구십육 원, 어, 삼천 원대를 이탈하고 또 이제 우리는요, 어디입니까? 이천칠백오십 원대를 하방을 열어두고 봐야 되는 상황이지만 지금도 고래들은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것과 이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확장력을 알고 계신다면요, XRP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의 심리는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시장은 전체가 영향을 받고 있는 부분이고 리플 코인의 개별적인 모멘텀에는 문제가 없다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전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변동성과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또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면요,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또한 개별 종목별 단기, 중장기 투자 분석 그리고 리스크 관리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리스크 관리는요, 세부적으로 분산 투자 그리고 손절 라인 설정, 비중 관리 기준점 설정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신데요. 보조지표에 대한 자료 그리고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학습할 수 있는 전자책 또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받아보시고 투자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자, 이런 모든 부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으니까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될 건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